안녕하십니까, 대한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집 앞에 계곡이 있고 집 안에 옹달샘이 있고 정자가 있는, 그리고 연못이 있는 농가주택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강원도 횡성군 갑천면에 위치해 있고 대지 139평, 주택 18평, 매매 가격은 1억 6천만 원입니다. 집으로 들어가는 길입니다. 집 앞에 길 아래로 여름에 시원한 그늘 아래서 바위에 앉아 물놀이를 할 수 있는 깨끗한 물이 계곡이 흐르고 있습니다. 그리고 자연석으로 튼튼히 쌓은 석축을 따라 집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집 앞까지 아스콘 포장 다 되어 있습니다. 좌측으로 솥단지가 보이네요. 아궁이죠. 그리고 그 좌측 앞으로 텃밭이 펼쳐집니다. 우측으로 직접 석축을 촘촘히 쌓으셔서 저 산 아래까지 텃밭으로 활용하고 계셨습니다. 넉넉한 텃밭, 알뜰살뜰 갖고 놓으셨네요. 텃밭에서 다시 아래로 내려와 보겠습니다. 지금 요 보이는 요 목조 건물은 건조기가 있는 창고입니다. 그리고 농기구를 보관해 놓으셨고요. 그 창고를 지나 집 앞으로 가보겠습니다. 이 집의 매력인 정자입니다. 이 정자에서 바라보는 전경이 평온합니다. 그리고 연못입니다. 정자 옆에 작은 연못, 금부가 헤엄치며 여유로이 노닐고 있었습니다. 정원에 갖고 놓은 반송들, 그리고 집 앞에 잔디정원입니다. 디딤석 따라 쭉 가보면 그네가 있습니다. 집주인께서 직접 만들어 놓으신 그네입니다.
비가림막까지 다 해놓으셨습니다. 집 앞 정원에서 유유자적 그네도 타고 연못의 물고기도 바라보고 정자에서 차 한잔 마신다면 아주 멋진 시간을 가질 수 있겠네요. 집으로 들어오는 길, 그리고 집 앞에서 바라보는 풍광입니다. 시원하게 펼쳐집니다.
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집 안입니다. 집 안에 이렇게 목재로 만들어 놓으셨고요. 집 안에 야외에서 사용하실 수 있는 싱크대와 개수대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. 그리고 이 집안의 썬룸에서도 밖에 전경이 이렇게 멋지게 보입니다. 집안에 이렇게 연결해서 썬룸을 쭉 만들어 놓으셨습니다. 위에도 이렇게 다 목재로 마감해 놓으셨고요. 다시 앞으로 돌아가 보면 이 집의 매력 포인트, 집안에 썬룸에 이렇게 산에서 내려오는 아주 맑은 물입니다. 식수로 사용하고 계신다고 하십니다. 이 물도 사용하시고 그 다음에 상수도도 사용하시고 두 가지 다 식수로 사용하실 수 있다고 하십니다. 참 매력적이죠. 그리고 집 뒤로 이렇게 야산입니다. 집 뒤로 나가는 문으로 만들어 놓으셔서 집 밖에 야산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. 그러면 저 뒤쪽으로 보이는 요것이 이 집 텃밭입니다. 그리고 이 문을 열면 창고입니다. 작은 창고. 그리고 이 문을 닫고 옆에 창고 옆으로 작은 방을 하나 만들어 놓으셨습니다. 그리고 다시 졸졸졸 집안에 흐르는 옹달샘 그 앞으로 식탁을 놓으셔서 다이닝룸으로 활용하고 계셨습니다. 집안으로 이제 썬룸을 지나 집안으로 들어와 봤습니다. 옆에 신발장 있고요. 천장, 벽면 모두 모두 다 목재로 마감해 놓으셨습니다. 집 주인이 목수이시라고 하십니다. 자, 집 안입니다. 온통 편백나무로 마감해 놓으셨습니다. 방 둘, 화장실 하나. 자, 집 안에서도 처음 초입 부분에 나온 썬룸과 연결된 썬룸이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집안 거실에서 썬룸으로 나가는 문입니다. 한번 집 앞 썬룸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차양막 잘 되어 있고요. 창, 대형창 넓게 넓게 나 있습니다. 집 앞에 썬룸입니다. 먼저 보신 곳은 집 안에 썬룸이고요. 이곳은 집 옆에 썬룸입니다. 자, 그리고 집 뒤에 썬룸입니다. 공간이 아주 넓고 또 다양합니다. 집 앞에, 집 뒤에, 집 옆에 이렇게 삥 둘러서 썬룸을 만들어 놓으셨고 야외에 그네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. 집 뒤 썬룸입니다. 이것은 쓴 겨울에 비닐로 바람을 막을 수 있게 만들어 놓으셨네요. 그리고 집 안에 방이 두 개 있는데 방 하나가 뜨끈뜨끈 황토 구들방입니다. 그래서 장작을 이렇게 많이 쌓아 놓으셨고요. 이 장작은 한 2년 동안 떼도 될 듯한 많은 양입니다. 그리고 황토벽으로 만들어 놓은 구들방 아궁이가 있는 곳입니다.
동네 분들이 그러시는데 이곳에 장작을 떼면 저 안에 집 안에 있는 황토 구들방이 뜨끈뜨끈 찜질방 못지않게 아주 좋다고 하십니다. 그리고 여기선 다시 뒷산으로 나가는 문이 이렇게 있습니다. 그리고 곳곳에 수납공간 잘 만들어 놓으셨습니다. 집 뒤에서 본 전경입니다. 풍광입니다. 옆집이 멀찌감치 떨어져서 있어요. 조용하고 아늑하고 한적하면서도 외롭지 않은 주택입니다. 다시 집 측면에 썬룸으로 들어와 봤습니다. 그리고 이제 집 안으로 다시 들어왔습니다. 자, 거실 보도록 하겠습니다. 거실 천정 사방에 나무 향기로 가득 찬 벽면, 그리고 거실에서 바라본 집 측면 썬룸. 자, 거실이고요. 주방입니다. 작은 아일랜드 식탁 놓여져 있고요. 주방 옆에 수납 공간 만들어 놓으셨습니다. 그리고 이제 다시 주방을 지나 황토 찜질방입니다. 두 사람이 누워서 힐링할 수 있는 황토 찜질방입니다. 겨울에 아주 유용하다고 하십니다. 그리고 욕실입니다. 순간온수기 사용하고 계셨고요. 이 집의 거실과 하나의 방은 전기 필름으로 난방을 하고 계셨습니다. 그리고 황토구들방이 있고요. 이곳이 안방입니다. 자, 다시 거실로 나왔습니다. 거실에서 밖으로 집 앞에 현관을 지나 집 앞 썬룸.
노부부가 오셔서 생활하시기에 아주 적합한 집입니다. 텃밭이 있고 연못이 있고 정자가 있고 그리고 집 안에 옹달샘이 있는 전원주택, 농가주택입니다. 이곳에 오셔서 여유로운 자연과 못하는 그러면서도 이웃과 어울리는 공동체 생활을 누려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